지금까지 총 세 편에 걸쳐 유엔과 한국의 탄생, 그리고 유엔군 사령부의 등장 배경, 한국전쟁에서 활약한 유엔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국제사회는 구십삼 개국의 독립국가로 구성되어 있었고 그중 유엔 회원국은 육십일 개국이었습니다. 전투부대 파병 및 의료지원 국가를 포함한 육십 개국은 전쟁 시기에 전재민 구호 및 전후 복구를 지원함으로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도록 기여했습니다. 오늘은 유엔군이 전후 한국에 미친 영향과 오늘날 유엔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한국전쟁으로 어려움에 처한 전쟁 이재민들도 유엔사를 통해 도움을 받았었습니다. 전쟁이 삼 년 일 개월간 진행되는 동안 백만 명에 달하는 민간인이 희생되고 삼백사십만의 이재민과 십만 명의 전쟁고아, 남북한을 합쳐 천만 명에 가까운 이산가족이 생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옥을 비롯한 도로, 철로, 항만, 산업시설 등이 파괴됐습니다. 전쟁 이재민에 대한 구호정책은 유엔군 사령부의 유엔민사 원조사령부에 의존했는데 당시 피난민 문제는 한국 경제에 큰 부담을 지우고 있었으며 민간 원조 소요량에 대해 끊임없는 재검토와 재평가를 요구할 정도였습니다. 유엔 민사 원조사령부는 피난민 구호 및 재정착 사업, 수용시설, 의료시설, 교육시설 지원 등을 통해 전후 복구에 일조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전쟁 기간 중에 미국과 유엔으로부터 받은 원조의 총액이 사억 칠천만 달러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가장 큰 것은 한국이 미국을 비롯한 유엔의 원조로 북한 공산군의 침략을 물리치고 육십여 년 동안의 최빈국에서 선진국으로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을 찾는 유엔 참전 용사들은 전쟁 당시와는 달라진 한국의 모습을 보고 놀랐다고 하는데요. 이는 이 땅에서 자유를 수호한 유엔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의료 및 물자 지원을 해준 사십사 개국 덕분입니다. 육이오 한국전쟁은 유엔군과 공산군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을 체결하기까지 삼 년 일 개월 이 일, 천백이십구 일간 지속됐습니다. 전쟁의 막대한 피해에도 한국전쟁은 종전이 아닌 정전으로 마무리하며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입니다. 전후 참전국들이 대부분 철수하며 유엔군 사령부의 규모가 크게 줄었지만 여전히 한반도의 정전체제를 유지하고 관리함으로 군사적 안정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과 이라크의 핵안전협정의 이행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하거나 북한 인권 결의안을 채택하는 등 거듭된 결의와 제재를 단행하고 있지만 회원국의 자발적 참여와 동의에 달려있어 이러한 제재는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엔군은 정전협정이 조인될 때까지 미군의 작전 통제 아래에서 생소한 지형과 기후 조건 등을 극복하고 북한군, 중공군과 치열한 격전을 벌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미군 십사만 천여 명과 기타 참전국에서 만 사천여 명의 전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중 일부가 전쟁 중 부산 당곡동에 조성된 유엔 기념공원에 안장돼 있습니다. 바로 이 유엔 기념공원에서 이천칠 년 캐나다 한국전쟁 참전용사인 빈센트 커트니의 제안으로 매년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 전사자들이 안장되어 있는 부산 유엔 묘지를 향해 동시 묵념 및 추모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안연대도 지난해에 이어 올해 십일월 십일일 부산에서 진행하는 턴투워드 부산 행사에 참여하고자 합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